한글놀이. 아이, 심심해.
나도 심심해.
나도, 나도.
누야와 장군이와 환희가 무척 심심해하네요. 뭐 재밌는 놀이 없을까요?
보물찾기?
얘들아, 얘들아, 빨리 나오렴. 보물찾기 놀이하자.
보물찾기?
엄마가 놀이터 구석구석에 우리 꼬마들이 좋아하는 것들을 여기저기 숨겨놨지. 그네, 미끄럼, 시소, 정글짐, 철봉, 그리고 모래속까지 잘 찾아봐야 돼. 거기에 바로 보물이 숨겨져 있거든. 먼저 찾는 사람이 그 보물 갖는 거야.
내가, 내가, 내가 찾을 거야. 난 미끄럼 위로 올라가 봐야지. 미끄럼에는 보물이 없어.
나는 철봉에서 찾을 거야. 찾았다, 찾았다. 철봉 위에 보물이 있어.
나는 시소에서 찾아봐야지. 찾았다, 찾았다. 시소에도 보물이 있어. 그네에도 보물이 없네. 나만 보물이 없어. 어? 보물이다! 아, 모래 안에 있었네. 찾았다, 찾았다. 찾았어요, 찾았어요.
찾았어요, 찾았어요.
찾았어요, 찾았어요.
어? 정글짐에도 보물이 있을 텐데.
찾았다!
찾았다!
<laughs> 찾았다!
그네. 흔들흔들 그네. 흔들흔들 그네를 밀어요. 미끄럼. 미끄러운 미끄럼. 미끄러운 미끄럼에서 내려와요. 시소. 오르락 내리락 시소. 오르락 내리락 시소를 타요. 정글짐. 커다란 정글짐. 커다란 정글짐에 올라가요. 철봉. 높은 철봉. 높은 철봉에 매달려요. 모래. 부드러운 모래. 부드러운 모래를 쌓아요.
누야와 함께 놀이터에 숨겨진 보물을 찾아볼까요? 자, 보물이 어디 숨어 있을까요? 여기저기 눌러보세요. 모래, 모래, 시소,
시소에는 없어.
미끄, 미끄럼,
미끄럼에는 없어.
정글짐,
보물은 정글짐에 있네.
모래, 철봉,
철봉에도 보물이 있어.
모래.
모래에서 찾았어. 야, 보물을 다 찾았다. 이야, 내 보물은 사탕이다. 야, 내 보물은 초콜릿이다.
야, 내 보물은 과자다.
엄마, 엄마, 보물 찾기 또 해요.
또 놀이터에서 한 보물찾기 놀이 재미있었나요? 우리 친구도 놀이터에 가서 엄마랑 보물찾기 놀이를 해봐요. 물론 보물은 우리 친구가 제일 좋아하는 걸로 숨겨야겠죠?
다시 할까요?